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주요 재료와 시장 수급을 살펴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어, 오늘은 미국 이야기부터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저 미국에서 그동안 우려했었던 일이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에 있는 어떤 사람이 해외여행 이력도 없는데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다고 확진 판결을, 판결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그동안 미국 같은 경우는 저 먼 나라 이야기로 생각을 했죠. 어, 그런데 자국에서 저렇게 감염자가 나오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나도 언제 어디서 감염이 될지 모른다는 불안한 심리를 가질 수밖에 없겠죠. 또 그렇게 불안한 심리로 인해서 외부 출입을 꺼리게 되면, 어, 소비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고, 그럼 다시 미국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미국에서 지역사회 감염자가 발생하자 어제 미국 증시가 이렇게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저렇게 미국이 하락을 하니까 우리 아시아 증시도 이렇게 오늘 하락을 했고, 또 그리고 지금 현재 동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이 시간에도 유럽 증시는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야말로 오늘은 검은 금요일이라고 이야기해도 될 만큼 전 세계 증시가 이렇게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아, 특히 미국이 중요한 것이, 미국은 주식시장 자체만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전 세계 시가총액 비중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또 큰 돈을 굴리는 사람들도 많고, 또 미국의 소비가 전 세계 경제를 이끌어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이 불안해하고 미국이 소비를 하지 않고 또 미국이 경기 침체에 오게 되면은 연쇄적으로 다른 나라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밤에도 미국 증시, 또 그리고 앞으로도 미국에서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하는지 하지 않는지 구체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뭐든지 처음이 무서운 겁니다. 첫 확진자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렇게 미국 시장이 하락한 거거든요. 어, 그러면은 분명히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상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죠. 확신, 어, 발생한다고 보고요. 만약에 추가 확진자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한 번 더 시장 충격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면서 시장을 바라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그렇게 한둘이 자꾸 확진이 돼 가지고 막 이렇게 넘쳐나게 되면은 무뎌집니다. 아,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게 돼 있어요. 자, 여튼 미국으로 인해서 전세계 증시가 이렇게 요동을 쳐버렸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경기 부양책을 발표를 했어요. 어제 이어서 오늘도 발표를 했는데, 어, 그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이월 이십팔일 날 이런 제목으로 해서, 어, 경기 부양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정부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코로나십구 사태의 우리 경제 파급 경로라고 해서 일단은 첫 번째로 코로나 때문에 한국을 찾는 사람들이 줄어들 거다. 어, 그렇게 되면은 직접적으로 항공업 그리고 해운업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도 외출을 자제하듯이 이렇게 되면은 소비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으며, 이 두 개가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내수가 안 좋다. 내수가 안 좋으면 여행, 음식, 숙박, 뭐 도소매업, 여가 업종이 다 안 좋다. 또 그리고 지금 중국에서 부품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데, 어, 그렇게 되다 보면은 또 국내에서 생산하는 어떤 물건들도 제대로 못 만들게 될 거고, 음, 그렇게 되다 보면 제조업 생산 차질, 또 수출도 반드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국내 생산도 잘 안 되고 수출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정부에서 예상을 하고 있는가 봅니다. 자, 그래서 정부에서 오늘 대책을 내놨는데 이런 대책을 내놨어요. 뭐 이십조 원 플러스 알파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구체적으로 조금 살펴보면은 어, 소비 쿠폰이라고 하는 것은 직접 돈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뭐 가족 돌봄 휴가 뭐 이런 거 포함해 가지고 한 이 점 팔조 원, 어, 그리고 임대료 어제 이야기했던 임대료 인하하고 세액공제 해가지고 한 일 점 칠조 원, 그리고 어, 소상공인들한테 뭐 대출해 주겠다, 그리고 뭐 대출해 주겠다, 공공기관에서 돈 좀 쓰겠다, 뭐 이렇게 해서 금융적으로 많죠. 자, 정부에서 어, 저런 대책을 내놨는데 사실 저 대책만 살펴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뭐 직접 와닿는 게 있습니까? 직접 와닿지 않죠. 직접 와달라 그러면은 아예 뭐 부가세를 면제해 버리던가, 아니면은 소득세를 갖다가 완전히 확 이번에 깎아버리던가, 이런 식으로 뭐 한 방에 크게 나와야 되는데, 저렇게 와닿지 않는 대책을 하다 보니까 어, 시장이 이렇게 답을 해줬습니다. 오늘 크게 하락했죠. 우리 시장 크게, 크게 하락하면서 어, 그 정도 대책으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답을 해준 게 됩니다. 주식시장을 보면은 어, 정부하고 대화하는 것처럼 어, 정부 대책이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이렇게 곧바로 알 수가 있죠. 자, 일단 뭐 이왕 본 김에 시장 수급을 좀 더 살펴보면은 오늘 외국인 투자자들이 좀 많이 팔았습니다. 뭐 육천억 조금 더 팔았는데 오늘은 개인들이 많이 사지 않았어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개인들이 시장 방어를 많이 했잖아요. 개인들이 저렇게 많이 사지 않았다는 것은 어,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쫄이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미국 시장은 견조했었는데 미국에서 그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하다 보니까 오늘은 개인들이 서서히 겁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용감한 개인들도 어, 공포에 조금씩 조금씩 쌓이기 시작, 휩싸이기 시작을 했죠. 자, 여튼 시장이 수급이 이렇게 좋지 않았어요, 오늘은. 자, 그러면 시장에서 시가총액 큰 종목, 상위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잠시 살펴봅시다. 살펴보면은 오늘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거의 다 하락을 했어요. 어, 그런데 그 중에서 유독 많이 하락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국전력인데 오늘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오늘 칠 점 칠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음, 엄청나죠? 지금 저기 좀 더 차트를 좀 더 확대해서 좀 보도록 합시다. 말 온 김에. 지금 한국전력 주가 수준이 어느 정도 돼버리냐고 하면은 지금 요 정도 수준이 있죠? 이 정도 수준이 과거로 쭉 당겨 보면은 어 지금 음 이천십이 년도 뭐 요때쯤 십일 년도 요 정도 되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하락하게 되면은 지금 거의 한 이천사 년도 수준까지 주가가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탈원전으로 인해서 한국은행이 적자 폭이 커지자, 어, 저렇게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한국전력이 저렇게 좀 더 하락을 하면은 이, 이건 뭐 개인적인 거니까 뭐 여러분들 뭐 매수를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뭐 망할 수 없는 기업이죠. 또 그리고 탈원전 기조가 지금 현 정부에서 이렇게 가고 있지만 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또 국민들의 이렇게 바람도 달라지기 때문에 왔다 갔다 바뀌곤 하잖아요. 그러면 에너지 관련 정책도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한국전력이 좀 더 떨어진다면 저는 자녀에게 지금 현재 증여할 수 있는 기업으로는 한국전력이 최고로 좋은 시점이 아닐까 일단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여튼 이 우한폐렴으로 인해서 지금 시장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우리가 지금 하락할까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자, 먼저 어제 말씀드렸던 이 메르스 관련해서 살펴보면은 지금 이렇게 메르스가 이천십오 년 오월에서 칠월까지 이렇게 크게 우리가 그 확산이 되었을 때 시장도 소비 심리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렇게 이렇게 메르스 사태가 종식이 되자, 완벽하게 종식된지 않고 잘 보시면은 잘, 잘 보세요. 잘 보시면은 메르스 사태가 완벽하게 종식이 되기 이전에 소비 심리는 살아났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에 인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경기 침체 우려를 하고 있는데 끝날 때까지 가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는 지금 경기 부양을 계속 시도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번에 경기 부양책을 내놨는데 시장 반응이 미지근했잖아요. 그럼 정부에서 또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리고 미국에서도 중국에서도 계속 경기 부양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이 바이러스 사태가, 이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기 이전에 지난번 메르스 사태처럼 소비 심리는 그 중간에 되살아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 반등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후에 이렇게 소비 심리가 많이 살아났죠. 그러면은 지난 과거를 쭉 봤을 때 보면은 이천십오 년도 요때점이 지금 메르스 사태 때 우리 시장 반응입니다. 이 정도 하락한 걸 보면 지금 우리가 하락하는 걸 보면은 한 천구백 포인트 정도까지는 하락을 예상하고 좀 열어둘 필요는 있겠어요. 어, 천구백 포인트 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과거 사례를 봤을 때 일단 천구백까지는 열어놨고 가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또 그리고 그 이후에 반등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이제 좀 더 시장 흐름을 살펴보면서 지금 현재 매도가 많이 되었던 또 공매도가 많이 나왔던 종목들 하나하나 챙겨가면서 또 우리가 투자에 좀 진행을 하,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잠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지금 이렇게 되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정부에서 내놓은 자료를 이렇게 보면은 환자가 급격하게 아직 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늘고 있는 것은 우리나라가 그만큼 검사를 많이 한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아직도 인플루엔자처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정부에서 정확하게 여기 밝혀놨습니다. 그냥 코로나십구라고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공식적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 좀 더 들여다보면은 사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중증급성 호흡기 증후군이라고. 또 그리고 메르스와는 오십 퍼센트, 사스와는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상동성을 보인다고 분명히 저렇게 밝혀놨어요. 저거는 독감하고 다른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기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는 유행을 하더라도 그 면역 약이 있습니다. 약이 있는데 사스 같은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는 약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 건데 이렇게 약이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살 때 사람들이 튼튼하고 좋은 차, 비싼 차 살려고 하는 거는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컨트롤 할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이 닥쳤을 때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것은 바로 자동차의 그 강성, 안정성에, 안전에 기대를, 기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현재 이렇게 마땅한 치료제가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기댈 수 있는 마지막 최후의 보루는 바로 자시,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의 면역체계, 또 자기 자신의 건강한 상태가 저런 어떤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를 했을 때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서울대 그 병원, 서울대 병원에서 그 원장님께서 미래통합당 간부님들하고 회의하시는 거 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스스로 치료가 가능하다고 이야기해요. 나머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좀 병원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는데, 여튼 치료약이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이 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또 충분한 잠도 주무시고 해서 자기 건강부터 먼저 챙기시기 바랍니다. 또 그리고 건강함, 오늘 오전 시장에서 말씀드렸듯이 한번 잃으면 정말로 다시 회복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이 주식시장은 이렇게 하락하다가, 하락, 하락을 하다가도 지금 미국에서 이렇게 되면 경기 부양할 수밖에 없잖아요. 금리 내릴 수밖에 없어요. 미국에서 금리 내리면 우리도 금리 인하도 여러 개 생기는 겁니다. 저렇게 주식시장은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서 하락하고 있지만 또 다른 밖에서 돈이 투입되고 이렇게 하면은 다시 반등해서 금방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시작하는, 시장이 하락하는 것은 뭐 그러려니 하고 지금 지켜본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 건강관리나 잘 하면서 딱 준비를 하고 있다가 다시 시장 반등하는 기미가 보이면은 그때 다시 또 가지고 있던 돈 투입해서 또 따라가면 됩니다. 자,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모두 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